님, 그 무슨 약병, 이상한 약병을 갖고 팔아달라는 거랑 돌멩이 하나 갖고 와서 이거 좋은 돌이라고 팔아달라는 거는 단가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객님. 그거 진짜 사기잖아. 독학자는 사기 아니고? <laughs> 그럼 독학자는 사기가 아니고? 자, 이 세팅 패치 후에 우헤넬 세팅입니다. 이 세팅이 사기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자꾸 이 맵 나온다. 저기 있다. 해골상인인데 일단 발전기 만져주고, 일단은 힐러 세팅이 다 그렇듯 걸리면 안 됩니다. 걸리면 안 되고요. 일단은 초반 어그로는 좀 피해주도록 합시다. 아군을 뭐야, 2, 3픽 발전기 속도 뭐야? 2, 3픽 발전기 속도가 지금 장난 아닌데. 전투 힐러요. 아, 그거 때려쳤습니다. 그거 약 팔라다 실패했어. 자기증명 플러스 알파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 공구통 들지 않았나요, 이 사람들?
23픽 세팅이 더 사기인 거 같음.
이거 가다. 이거 가야 돼. 이거 페이크였어. 나이스. 빠져. 커버 붙었어.
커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커버 믿습니다. 딜러. 아, 젠장. 그리고 진짜 많이 저거 했다. 지프라는 스타일의 세팅인 것 같아. 근데 지프를 1레벨이어서 그리고 가운데 있어가지고 금방 걸릴 것 같고요. 사람들 대충 나 어디서 싸우는지 지나가면서 여기 탁 트인 맵이라서 다 봤을 거야. 저기서 저 한방 상태인데? 왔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거리 쭉 벌리고요. 환자 스턴 먹이면은 거리 훨씬 더 벌릴 수 있거든? 어그로 풀렸어. 어그로 풀렸어. 아, 약을 팔 수가 없네. 아, 오케이, 끝났다. 얘 저거네. 구석에 지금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지러 갔나? 아니네. 캐비넷 8호만 먹이려고.
<laughs> 뭐하냐고.
와, 영걸 5발 최강 퍽 세팅 맞네.
공성 없으니까 저 나갑니다. 나갑니다. 난 저기서 다 따고 노는 줄 알았어. 문을 땄다? 한국인인데 왜 그래? 중국인이 나갔네. 단 한 명의 중국인이 나갔어. 아, 조진 것 같은데. 그냥 걸어가야겠는데 이거. 말려 죽이겠다는 얘기인가? 말려 죽이겠다는 것 같아. 아, 나갔! 아니구나. 힐이 완료된 거구나. 나 여기 있어! 기어가야겠다. 이거 없게끔 만들어가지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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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가야겠다.
이거 살면 바로 힐 생각이라 빨리 기어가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슈퍼드럼이도 킵시다.
한번 들어왔다. 나가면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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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피길이 없어서. 예. 자자자. 빨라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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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후후! 못 잡았지. 못 잡았지. 절대 살려준 건 아니에요. 저거 절대 살려준 거 아니야. 저게 어떻게 살려준 거야? 저게 어떻게 살려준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말려 죽일 생각이었지. 저게 어떻게 살려준 거야? 아유, 이 중국인 녀석 이거. 이건 말려 죽이려고 하다가 맨 마지막에 업어가지고 또 다시 끌어가지고 놓은 다음에 말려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한 겁니다. 휴. 휴. 좋았다. 마부 때문에 탈진 퍽을 쓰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나 지금 탈진 안 들었잖아. 그래서 그 탈진 안 든 다음에 내가 만약에 데드하드를 들었을 때 얼마나 쓸 수 있냐를 지금 계산해보고 있어요. 판수를 박으면서 한번 대하를 몇 번이나 쓸 수 있었을까? 조건만. 그쵸, 노탈진 시대야. 차라리 그냥 탈진 자리에 비공개 조건 하나 하고 tunneling 방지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소금물의 부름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게임을 질질 끄는 식으로 하지 않고 tunneling 하는 식으로 많이 할 수 있단 말이야. 방금도 tunneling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많이 했을 때 비공개 조건의 주가가 훨씬 오를 수밖에 없지. 야, 심장 소리가 들리는데? 웨스커 공포조장. 자, 웨스커 공포조장 썼죠? 데드하드. 나 탈진 퍽을 안 들어서 지금 마부의 카운터의 카운터죠. 내가 아까 말한 게 이거임. 마부의 카운터의 카운터. 맞잖아. 마부 지금 엄청 많이 되는데 마부 들어서 탈진 퍽 걸렸는데 나는 애초에 탈진 퍽을 안 들었다. 발전기 진짜 빠르게 돌아가겠다 이거. 여기는 웨스커가 생각하기 어려울 때.
아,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요. 저기 지금 토템 만지고 있는데 발전기 하나 돌아갔어. 일로 가자. 거기 자리 가면은 웨스커한테 공격받을 거임. 그러니까 견제받으면서 발전기 돌리기 힘들 거임. 지금 애들 다 소강 상태니까 나도 굳이 발전기 빠르게 돌리지 말고 천천히 요거. 그리고 나 독학자를 미션을 깨는 게 목적이야. 자기 증명 때문에 불협화음이요? 그쪽으로 불협화음 뜬 곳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캐릭터면 괜찮아. 근데 그런 캐릭터 많이 없어. 산발전기 완전 꽉꽉 뭉쳤다. 이거 큰일났다. 뭉친 김에 여기도 돌릴게. 다 내면에 힘드는구나. 한 명은 호재고 너콜은 별로 일려나요. 그러니까 너콜 쓰려면은 너콜에 특화된 세팅을 가져가야 돼서 별로라고는 할 수 없는데 쓰기 어렵다, 세팅하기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너콜이 치료하고 있는 애들의 위치가 보이잖아. 그냥 위치 보고 가면은 그게 끝이야? 사람들이 AI가 아니니까 다 도망간다고. 그거를 조심스럽게 가는 세팅이나 그런 것들을 맞춰줘야 되는 거야. 지금 웨스커 입장에서 3발전기 지키고 있는데 그쪽에 얼씬도 안 하니까 3, 4픽은 발전기 안 잡고 나랑 얘는 쉬운 발전기만 돌리고 있으니까 지금 전투가 벌어지질 않는 거야. 웨스커도 3발전기만 지키니까 이번 판 독학자가 좀 빛을 발할 수 있는 듯. 잠수 아니고요. 말했잖아. 3발전기만 지키고 1초 전에 말했다 내가. 여기 이렇게 할 거면 여기. 오케이. 들어왔다. 이거 저기 죽는데.
이렇게 어그로가 끝났어? 이거 돌아가면 3발전기 거의 안 뭉칩니다. 죽었는데 원감 없고 돌아가면은 게임 터질 듯? Started. 오케이. 이거는 한 번에 내립니다. 막. 후! 쌉 hard carry. But no 독학자. 힐러 때 탱이랑 딜만 했다고? 이제 힐만 하면 되네. 기다려봐. 게임 끝내지 마봐. 아이고 난
오늘 살인마 타임 있나요?
도구요. 생존자 재밌어서 생존자만 할 가능성 높음. 그리고 게임 적응 중이라서. 자일은 12시 퍽이랑 바꾸자.
잘 세팅 잘못된 거야. 이거 내가 들라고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좀 오해할 수 있는데, 살구 왜 저딴 퍽 끼고 있지? 오해할 수 있는데 이거 잘못 낀 거예요. 원래 12시 퍽을 식물학 지식으로 바꿔야 돼. 아까 시간 없어가지고 그냥 고된 거를 생각 못하고 계속 쓰고 있었어.
힐량제로 어그로 전문 힐러.
It's fake!
Playtime is over.
It's over. 끝났어요. 거기서 능력 썼으면은 여기서 아군이 커버를 해주니까 나갈 수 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GG. Super hard carry. 다 생각을 하고 있지. 여기서 힐해주면은 탱디를 셋 다 완성. 어때? 이것이 독학자다. 가져. 안돼! 잠깐만. 마지막에 방심했구만. 시간이 안 된다 이거. 너무 멀다. 이럴 때 신호를 주는 거임. 님들 그냥 go. 네, 님들 그냥 go 신호를 주는 거야. 시간이 안 돼. 살려도 같이 죽어. 시간이 안 돼가지고 살리면 오히려 시간상 다 같이 죽어.
You disappoint me.
You disappoint me. 네가 글로 가면은 시간사에서 죽잖아. 안 돼도 앞으로 달리면서 아군의 커버를 받아야 되는데 얘 초보다. 살 수도 있는 것 vs 100% 죽는 것. 갇히면은 시간사에서 100% 확률로 죽잖아.
괜히 살렸죠. 콕! 그래도 전 만족합니다. 저 super hard carry 했어요. 아, 비참함이었구나. 이 그림자 피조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독학자를 위한 나라는 없다.